와, 자, 캠핑을 하루 더 하게 해줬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캠핑을 하고 아니나 다를까 밭에 일을 좀 오늘은 했습니다. 저 오늘은 지금 고추에 지금 비료 좀 넣고요. 그 다음에 마늘 다 캤고요. 그렇게 오늘 밭에 일 좀 도와드리고, 현재 시간 지금 이제 3시 다 돼가는데, 오늘 회사에 작업이, 전기작업, 전기공사? 전기작업이 하나 있어가지고 좀 가가지고 전기공사를 하고 퇴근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작은 2차 측 차단기를 먼저 다 내릴 거고요. 그 다음에 메인 380 내릴 거고요. 자, 장갑도 끼고 하셔야 돼요. 일단은 여기 불이 없기 때문에 간단한 로직만 확인을 하고, 자, 이게 뭐냐면 선이 다 탔어요 지금. 안 보이는구나. 선이 다 탔고 보이시죠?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잘못하면 불나거든요. 근데 오늘 할 것은 선 교체를 하면서 여기 지금 2번 펌프 이래 봐야 되나? 자, 2번 펌프, 3번 펌프 가동을 할 수 있게 저 스위치, 이제 스위치 겸 이제 차단기로 인해서 이제 요거 이제 2번 펌프를 돌릴 것인지 3번 펌프를 돌릴 것인지 selector를 만들어 보기로 할 거예요. 이 selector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래 한 펌프만 이제 가동을 하는 거고, 이제 펌프가 갑자기 고장이 나거나 이러한 경우를 대비를 했을 때 그 이제 생산이 멈추면 큰일 나기 때문에 그 이제 비상시에 지금 스페어 펌프를 올릴 수 있게끔 그렇게 작업을 하려고 하는 거고요.
자, 임팩 드라이버 필요할 것 같고요. 임팩 드라이버랑 장갑도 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너무 더러워서 장갑 끼고 임팩 드라이버, 그 다음에 압착기 터미널 들고 갔나? 봐, 또 내려올 뻔했죠. 압착기 여기 있어요. 후레쉬 껴야 될 것 같고, 임팩 드라이버 만 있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지금. <coughs> 임팩 드라이버 하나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압착기 챙겼고 가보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밑에서 이제 차단기를 내린 쪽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선이 6가닥이 올라옵니다. 6가닥이 올라와서 전원을 이제 380V 공급을 해주는데, 물론 원래 3가닥이에요. 점프를 아마 했을 건데 그 로직은 1층에서부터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6개 자체를 저기 차단기로 이쪽 킬 건지 저쪽 킬 건지 해가지고 모터에 전원을 공급해 줄 거고요. 이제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 2, 3, 4, 5, 6을 일단 쓸 거거든요. 3번은 이쪽에 들어가게 되겠죠. 자, 요거를 자, 일단은 1차 측 1, 2, 3, 4, 5, 6번은 체크 다 됐고요. 얘를 그대로 점프를 해가지고 1, 1, 2, 3, 4, 5, 6 연결을 해야 돼요. 뭐 1번은 1번, 2번은 2번, 3번은 3번, 4번은 4번, 5번은 5번, 6번은 6번 이렇게 점프를 해야 되니까 똑같이 전원 공급을 해줘야 되거든요, 1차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또 진행을 이제 뭐 선을 예를 들어서 한 뼘짜리, 한 뼘 반, 한 뼘 반, 한 30cm, 30cm짜리 300이죠. 300짜리 일단은 3개가 필요할 것 같고요.
예.
오늘 문 안 열었지요?
오늘 안 열었어요, 오늘은요.
아, 큰일 났네.
왜요?
아, 그 얼마 전에 16스퀘어인가 선 사갔잖아요.
야.
아, 지금 <laughs> 작업 중인데. 아,
그럼 철이 못 알아요?
예, 모자란데 이게 또, 아, 이게 안 되면 공장이 뭐 안 돌아가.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나.
그러면, 한 20분 뒤에 오세요, 20분 뒤에.
예. 아, 안 그러면 선생님 제가 20분 뒤에 못 가면은 밖에만 빼놔줄 수 있습니까?
예.
야?
몇 가닥짜리였어요?
한 가닥짜리예요.
아, 그 KIV, 부들부들한 거.
예, 굵은 거.
야, 16개.
예, 16스퀘어 그 가가 해가지고 한 30m?
몇 미터야? 30m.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와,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진짜. 아, 이거 오늘 안 해놓으면 이거 오늘 완료를 못하면 난리 나거든요. 진짜 회사 서요. 예, 그런데 선이 케이블이 좀 모자랐었는데 다행히 저희 이제 회사 거래처, 정말 오래 같이 한 거래처에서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아, 진짜 큰일 날 뻔했습니다. 출근에 무의미를 떠나가지고 진짜 큰일 납니다. 오늘 월요일날 당장 못 돌리면 이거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너무 감사하게도 <coughs> 자, 일단은 20분 뒤에 바로 출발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그래도 이제 선 정리하고 만약에 그 사장님하고 못 마주쳐도 크게 상관은 없으니까. 자, 보십시다. 자, 일단은 얘를 이렇게 대가지고 이게 각도가 나오려나 찍으려면 얘를 해가지고 스톱워치. 자, 이제 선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1차 측 선 정리만 할 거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선을 이제 hiding 하면 되는데, 일단 작업이 덜 끝나가지고 뭐 타이 처리나 이런 거는 좀 이따가 할 거거든요. 그리고 차단기는 어차피 저희가 다 바꿀 거예요. 바꿀 거라서 뭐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제 아웃풋, 이렇게 지금 아웃풋 6개 1, 2, 3, 4, 5, 6, 여기에 주기에 마킹되어 있는 1, 2, 3, 4, 5, 6, 여기 2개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서 1, 2, 3, 4, 5, 6 이러면 두 개를 켰을 때 얘가 돌고, 얘 두 개를 켰을 때 얘가 돌고, 물론 같이 키면 과부하 걸릴 거고, 그렇게 로직을 이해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마무리 요 하고 마무리하고 다시 영상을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자, 일단 결선은 다 끝이 났어요. 아우, 지금 시간이 뭐 밤 저녁인데 되게 밝게 나오네. 자, 선 정리는 아직 당연히 끝내지도 않았고요. 일단은 모터 가동 테스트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마무리 정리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차단기부터 올리고 오겠습니다.
자, 차단기 380 메인 올리고요. On. 그 다음에 2차 측 다 올리고요. 그러면 이제 쿨링 타워는 3차 측이 되는 거거든요, 사실상. 다 올렸습니다. 아, 제가 무슨 정비를 하고 수리하는 직업인데 제 차는 이렇게 헤드라이트 <laughs> 라이트가 나갔습니다. 여기 색깔 나갔죠? 노란색이죠. 흰색이죠. 답이 없습니다. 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모터 돌아갑니다. 끄고 방향 확인. 오른쪽으로 돌죠, 이렇게. 자, 다시 돌죠. 오른쪽으로 돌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직은 다 완료가 되었고요. 이제 정리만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김반장이었습니다.